다 오셨나요? 예. 마지막 끝까지. 예. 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일동입니다. 오늘 김선민 당대표 권한대행을 비롯한 지도부들이 평산과 봉하마을 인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 참석하지 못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한덕수 총리 탄핵 촉구 관련 기자회견입니다. 우리 조국혁신당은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리고 공범인 한덕수에 대해서 일찌감치 함께 탄핵해야 한다 일관되게 주장을 했고, 언론에 보도된 바와 같이 22일 탄핵 소추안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소수 정당의 한계로 독자적인 발의를 못했고요. 우려한 대로 그리고 예측한 대로 오늘 국무회의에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을 윤석열과 똑같은 행태로 여야가 합의해 오라는 식의 오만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탄핵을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됐고요. 이 부분은 민주당도 인식을 같이 해서 빠른 시일 내에 탄핵이 추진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 차원에서 한덕수 총리를 하루속히 탄핵하는 것만이 정국을 안정시키고 국정 운영에 혼란이 없도록 하는 것이라는 취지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은 신장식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백선희 의원님, 네, 그리고 이해민 의원님, 예, 그리고 김준형 의원님, 네, 그리고 차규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럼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는 즉각 한덕수 총리 탄핵 절차에 나서야 합니다. 한덕수 총리는 오늘 국무회의에서 특검 법안을 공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잠꼬대 같은 입장문을 내놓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특검 추진과 임명이 헌법과 법률에 따라 이루어졌다고 국민이 납득할지 여야가 타협안을 토론하고 협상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내란 가담자의 자기 비호입니다. 저열하고 뻔뻔한 침대 축구의 전형입니다. 권한 없는 자의 대통령 놀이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 한덕수 씨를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뽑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지금 내란 수괴가 된 윤석열이 총리로 임명했을 뿐입니다. 윤석열 직무가 정지돼 한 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이 됐을 뿐입니다.
한 총리는 김건희 씨와 마찬가지로 선출되지 않은 권력입니다. 선출직이 아닌 임명직 공직자는 국정을 대하면서 정무적 판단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나라 전체가 흔들린 상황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고 임명직들이 제각각 정무적으로 판단하면 나라는 난장판이 될 것입니다. 오직 헌법과 법률, 절차와 규정에 맞느냐가 판단 기준이어야 합니다.
대통령 직무와 정지된 현재 국회가 국민을 대리하는 최고 헌법기관입니다. 국민이 납득할지 국회가 판단합니다. 그런데 한덕수 총리는 이를 무시했습니다. 자신의 정무적 잣대를 들이대고 여야 운운합니다. 한 총리는 12월 8일 대통령 대신 국정을 대신 처리하겠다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와의 공동담화 내용을 시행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호랑이 없는 산에 여우가 왕이라더니 딱 그 짝입니다. 두말할 것 없습니다. 국회는 즉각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에 나서야 합니다. 국정 안정을 내세워 안일하게 한덕수 총리 탄핵을 보류했다가 내란 사태라는 미증유 비상상황을 바로잡을 귀중한 시간을 허비하고 말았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내란 직후 한덕수 총리 탄핵을 촉구했습니다. 이제 국회는 정의 실현을 위해 행동해야 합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에 촉구합니다. 응원봉을 든 시민과 청년을 이 엄동설한에 더 길에 세워둘 것입니까? 조국혁신당이 지난 주말 공개한 한덕수 탄핵 소추안을 참조해 오늘 야당 공동 발의해야 합니다. 한덕수 총리는 양의 탈을 쓴 늑대입니다. 소리장도 면종 복배의 전형입니다. 여당식 표현으로 양고기인 줄 알았더니 개고기입니다.
스스로 내란 공범으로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도 모자랄 판에 뻔뻔하게 계엄을 옹호하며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윤석열은 진지에 콘크리트를 붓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 한 일은 두 가지입니다. 양곡관리법 등 6개 법안에 대한 거부권 행사, 내란과 김건희 특검 공포와 내란죄 상설특검 임명 요청 뭉개기입니다. 앞으로 여야가 더 협의한 뒤 다시 해달라면 한덕수 총리가 특검법을 공표할까요? 나무 위에 올라가 물고기를 찾는 일입니다. 이제 이 내란 세력에게 시간을 더 줄 이유가 없습니다. 수사기관에도 촉구합니다. 엄정하십시오.
국가수사본부는 내란죄 피의자 한덕수 총리를 비공개 출장 조사했습니다. 이런 특혜성 조사를 국민이 납득하겠습니까? 그런 수사기관의 수사 의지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즉각 한덕수 총리를 공개 소환 조사하십시오. 그에게는 보호될 사생활이 없습니다. 죄상을 낱낱이 밝히십시오. 조국혁신당은 내란 사태 해결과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언제나처럼 가장 앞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싸울 것입니다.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일동.